아, 이 지역이네요. 언니 이거 해. 지원이는 영상 촬영 전문.
아하.
그거 좀 줄, 아! 아, 나왔습니다. 아, 이거거든요. 이거였습니다. 몇입니까?
16.
아, 예, 다시 복구하겠습니다. 예. 자, 저쪽 집으로 계속 이동하시죠.
네.
천천히 이동하셔야 됩니다.
하나 내가 들어줄게.
천천히 이동하셔야 돼요.
쓰레기 아닐까? 나왔었는데 여기.
아, 18입니다. 18. 18은 통과입니다. 18은 보면 안 됩니다. 예, 이쪽으로 가시죠. 흔들면서 주변 딱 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거 왜 안 합니까? 흔들어 보세요.
응, 18, 20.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데?
이쪽 아닙니까? 이쪽. 이쪽 맞죠?
예, 그렇습니다만.
신호가 안 잡히는데요. 이겁니까?
응.
다시 해보십시오. 아, 이거였습니다. 라면 스프 쪼가리. 아, 다시 통과입니다. 통과.
너무 무거워 이거.
그거 그럼 내가 할까요? 자, 이거 들으세요.
이것도 들으세요.
나.
예.
촬영해야 돼 내가. 내 앞에 막아서면 어떡해.
아, 아픕니다.
<laughs>
아이고, 아픕니다.
아!
아, 진짜 앞에서 안
야, 누가 내 신발 계속 밟으면 어떡하는데.
안 밟았는데. 나무까지 걸려놓고 나보고 뭐래.
왜
왜 저래?
자, 이쪽 나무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드러난 깡통이죠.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없어, 없어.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어, 깜짝아.
신호가 근데, 아, 이제 조금 예쁜 신호가 잡혔습니다. 아, 근데 신호가 오락가락하네요.
꺼놔야 돼.
어쩌라고.
언니, 이쪽입니다.
배터리 나가.
야, 짜증내지 마.
야, 아니고 아빠가 그랬어.
언니, 이쪽입니다. 이쪽. 그쪽에 조금 유용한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나옵니까?
아니야, 아무것도.
치워보세요. 아, 이게 뭡니까? 뭡니까? 이거 뭡니까? 아닙니까?
색깔이 왜 이래?
아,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아닙니까?
담배인데?
트리오입니다. 트리오. 오, 무공의 AOS 트리오.
트리오가 뭐예요?
퐁퐁의 선배입니다. 트리오.
줘봐봐, 삽.
나옵니까?
이거는 뭐야?
트리오는 플라스틱이라서 신호가 안 잡힙니다. 잘 한번 봐봅시다. 봅시다. 아, 뭔가
아, 진짜.
똥 싸고 가실라오?
기분이 좋습니다. 아, 뭔가, 아, 대길렸는데.
걸립니다.
아, 폭탄 나오면 안 됩니다. 이거 세게 파면 안 됩니다. 폭탄 나와가지고 터지면 큰일 납니다.
응, 우리 다 죽어.
죽지는 않습니다.
없어졌어.
이겁니다. 안 나옵니까? 나와보세요. 없습니다. 어? 이쪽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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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뿌리만 나오고 있습니다.